18과 한국 생활은 조금 힘든데 재미있어요. 말하기 1. 잠시드 씨와 라흐만 씨가 집에서 전화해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
여보세요? 라흐만 씨, 약국은 밤에 문을 닫지요? 네. 그런데 왜요? 배가 아파서요. 그럼 편의점에 가세요. 약국은 밤에 문을 닫는데 편의점은 안 닫아요. 그렇군요. 정말 고마워요. 여보세요? 라흐만 씨, 약국은 밤에 문을 닫지요? 네. 그런데 왜요? 배가 아파서요. 그럼 편의점에 가세요. 약국은 밤에 문을 닫는데 편의점은 안 닫아요. 그렇군요. 정말 고마워요.